하동에서 찾은 첫 번째 여행지 이곳은 어디? 바로 남도의 젖줄 섬진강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강 속에 몸을 담그고 있는데, 아, 날이 더워서 그런가? 모두들 물속에 들어가 있네. 뭔가를 찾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제가 지금 축제 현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 강을 보니까 사람들이 다 들어가 계시네요. 아니, 왜 다들 이렇게 물속에 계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황금을 잡으려고 황금을 지금 캐고 있어요, 지금.
황금? 황금이 물속에 있다고요?
황금 조개가 있다고요.
황금 조개가 있다고요?
예, 예.
황금?
황금이 있다는데 젓는 것쯤이야.
뭐 어떻게 잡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모래 긁어서 흔들었어요.
아, 긁어서 이렇게 흔들면 돼요?
배운 대로 물속을 긁어서 흔들어 보는데 꽝인 것 같다.
나와라, 나와라! 우! 행운이 안 따라왔어요. 행운이? 근데 많이 뿌려졌다는데?
그러니까 내 눈에는 안 보이네.
내 눈에도 안 보이네. 아,
운이겠죠. 그거 있잖아. 잘 잡는다는 사람이 있겠어요. 운이라고 봐야지.
아, 재미로 하는 거죠 뭐, 그쵸?
예, 시원하고 좋잖아요.
황금 어디에 숨기셨어요?
황금은 저희가 보는 가운데 싹 다 뿌렸어요. 여기 이거 전반적으로 다 깔려있어요.
어디가 제일 좀 많아요?
어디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거짓말!
여기도 있어요!
없어요.
찾아보세요.
찾아봤어요.
과연 황금은 누구의 손에 들어갈 것인가? 아하, 포기를 모르는 아비가일. 과연 이번엔 성공할 것인가? 응? 아니 이건...
제발.
근데 모양이 재첩?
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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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예.
짠!
와! Oh my God! 이걸 잡았다는 것은 정말 행운 중에 행운입니다. 우리 아비게일 화이팅!
화이팅!
재첩으로 유명한 섬진강. 그중 황금으로 만든 재첩을 숨겨두어 선물을 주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필코 내가 잡겠다 하고 기분 짱이죠.
재작년에도 왔었는데 못 잡았는데 이번에 진짜 운 좋게 들어가자마자 바로 잡아갖고 예, 너무 좋습니다.
들어가자마자요? 정말요? 진짜요?
섬진강은 바닷물과 부닥치는 이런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재첩이라고 하는 조개가 나오는데 이 재첩은 일급수가 아니면 자라질 않습니다. 그래서 1년 내내 일급수만 하는 어머니 강인 섬진강에서 이 재첩을 잡는 체험도 하고 또 여기에 황금 재첩을 또 찾아갈 수 있는 체험도 해주고 오시는 분들이 뭐인가 힐링도 하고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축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황금 재첩 찾기는 끝났어도 축제 즐기기는 지금부터 시작. 높은 모래 언덕에서 썰매를 타고 슝슝 비명소리만 남은 이곳.
무서웠는데 스릴이 넘쳐요.
아, 진짜요?
썰매로 즐긴 후 이번엔 사륜 오토바이로 거칠게 달려 달려. 내가 바로 스릴을 즐기는 여자 아비가일.
아름다운 섬진강에 강변을 한번 달려보자고!
거침없는 핸들링. 물속도 질주하며 시원하게 더위 안녕. 그 외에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는 축제 현장. 모래를 이용해서 나만의 작품을 만드는데요. 내 손끝에서 탄생한 모래 작품은 뭐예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만들고 계세요?
그 소원을 말해보라고 알라딘을 만들고 지니. 예.
알라딘이요.
황금이 놓여 있잖아요. 오시는 분들이 황금 하나씩 해가시라고 소원을 말해봐라고 제목을 정했습니다.
아, 좋은 내용입니다.
소원을 말해봐. 아비가일의 소원은 고픈 배 채우기. 축제에 빠질 수 없는 먹을거리, 다양한 시식 행사도 즐길 수 있답니다.
맑고 깨끗한 섬진강에서 나는 재첩이라 가지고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그렇습니다.
쫄깃쫄깃 통통한 재첩으로 가득 진하게 우러난 국물과 한입 즐겨보고
오, 맛있다.
아삭한 채소와 함께 무친 매콤한 재첩 무침과 아낌없이 재첩 탁탁 넣어 만든 부침개까지. 어머, 어떡하니 어떡하니. 아비가일의 소원 이루어졌네.
깔끔해. 아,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 하동에 오셔서 맛있는 재첩 꼭 드셔보세요.